얘들아, 오늘의 마지막 문제니까 집중하자. 요거 풀면 바로 집에 갑니다. 얘들아, 위에 식을 딱 보고 알파랑 베타가 두 근이면 근과 계수관계 적어볼게요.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?
이 에이.
이 에이. 알파 베타는 얼마?
마사.
어, 마사. 이제 잘하네. 그치요? 자, 그럼 이렇게 적혔는데 요놈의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얘랑 얘래요. 그럼 내가 다 구했잖아. 이 에이랑 마사가 두 개의 근이란 얘기네. 그치요? 보고 있어?
네.
그죠? 야, 그러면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얘랑 얘란 얘기잖아. 그럼 내가 또 근과 계수 관계를 적어볼게요. 두 근의 합은 이 에이랑 마사를 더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두 근의 합이 얼마가 나오겠니? 이 식을 딱 보면 마비죠?
B
맞아요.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얘랑 얘를 곱하면 마팔 에이가 뭐가 나와요?
C 마 마십이.
마십이가 나오겠죠? 맞잖아.
네.
게임 끝났죠? 식 두 개, 미지수 두 개. 바로 A가 얼마 나와요? A 얼마 나와?
A요? 삼, 이분의 삼.
이분의 삼?
네.
어, 이분의 삼을 여기다 샥 넣어주세요.
B는 일이요.
어, 그럼 B가 일 나와?
네.
어, B가 일 나옵니다.
더하면 이분의 오요.
어, 이거 두 개 더하래요? 어, 더하면 정답은 이분의 오, 사 번이에요. 어, 여기까지 합시다.